어, 멕시코 주민들이 강을 건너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다리 같네요. 아! 보는 사람 목격자가 어! 어! 이제 거의 계곡의 출발 지점이 눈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과연! 자, 여러분, 아, 지금 투브로는 현재 멕시코에 나와 있습니다. 어, 투브로가 거주하고 있는 집 앞에는 작은 계곡이 하나 있는데요. 도대체 계곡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돼서 내려오는 걸까? 계곡의 그 시작점이 궁금하더라고요. 어, 해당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가장 적합한 차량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바로 랜드로버 브랜드인 디펜더 차량을 가지고 계곡을 탐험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해서 오늘 디펜더 차량을 가지고 아, 모험을 한번 떠나볼 예정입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예? 그죠? 이렇게 물에 들어가도 끄떡이 없고 오프로드로서는 최강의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 바로 디펜더 차량이거든요. 오늘 이 디펜더 차량을 믿고 여러분과 함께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침수가 되어야 하지만 디펜더, <laughs> 디펜더 차량은 수륙 양용 차량처럼 그냥 물살을 가르면서 달려버립니다. 자, 일 인칭으로 보면은 좀 더 실감이 날 거예요. 그죠? 어, 너무 당연하게도 디펜더 차량은 사륜이기 때문에 아, 진흙에 빠진다거나 장애물을 만나더라도 그냥 파괴하고 <laughs> 지나갈 수 있을 만큼 엄청난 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지금 한국은 굉장히 무더운 날씨잖아요. 이렇게 물 위를 달리고 있으니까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굉장히 기분이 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여러분 이게 뭐 솔직히 뭐 벌써 디펜더가 아니었으면 이미 침수가 되고 에스케이엔카의 아, 매물로 올라왔었어야 되는데요. 아, 요거는 뭔가요? 다리인가요? 어, 멕시코 주민들이 강을 건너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다리 같네요. 아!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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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나갑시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보는 사람 목격자가 어! 어! 아, 못 보는 것 같네요, 다행히. 아, 여러분 정말 이게 바로 오프로드 차량의 묘미가 아닐까 합니다. 어우, 점점 어, 옅은 어, 강물에서 계곡의 모습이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고저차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과연 와, 너무 쉽죠, 그죠? 아, 디펜더에게는 이 정도 물의 공격은 디펜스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오우씨, 오, 이 정도면 침수 안 되냐 이거? 여러분 이런 뭐 개울도 전혀 문제없이 아, 올라가 버리네요. 전천후, 전천후라는 표현이 바로 디펜더에게 가장 어울리는 표현일 것 같네요. 어, 마치 아스팔트 도로를 가는 것처럼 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와! 아, 폭포! 이 언덕, 이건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죠? 보통 일반 다른 차량 같으면은 둘러가야 되잖아요. 하지만 디펜더로는 폭포를 이겨내고 한번 달려 보겠습니다. 아, 자, 옆길, 야, 요 정도도 그냥 쉽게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죠? 자, 전혀 힘겹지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나무를 발판 삼아서. 아우, 좋습니다. 와우, 대박. 계곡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디펜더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마치 어, <laughs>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한 마리의 연어처럼, 연어치고는 좀 많이 어, 비대한 <laughs> 몸집의 연어이긴 하지만 어, 조금씩 눈앞에 산이 보이는 걸로 봐서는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야, 여기는 거의 물이 <laughs> 물이 깊이가 꽤 깊은 것 같은데, 그죠? 이제 거의 계곡의 출발 지점이 눈앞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 계곡의 아, 시작점에는 어떤 것들이 펼쳐져 있을 것인가 궁금합니다. 과연! 오, 아, <laughs> 어,
두통, 치통, 생리통에.
투브로. 계곡이 시작되는 지점까지 가면 텔레포트가 되어버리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뭐 우리가 기대했던 것처럼 독특한 풍경이 펼쳐지거나 그런 것을 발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계곡을 디펜더를 타고 거슬러 올라가면서 시원하고 흥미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재밌는 컨텐츠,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투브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투바! 감사합니다. 생요!